안녕하세요. 박석홍 목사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아, 너무 시간이 빠르죠? 예, 오늘 눈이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는데 눈은 오지 않고 다행입니다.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어, 이제 한겨울이 지나간 느낌입니다. 또 날이 많이 좀 풀어졌어요. 예, 드림센터도 오늘 아침에 보니까 십일 도인가 이렇게 온도가 나와요. 와우. 이제 한겨울 추위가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드림센터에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서에서 배우는 지혜, 당신의 에너지는 어디서 나옵니까? 네, 말씀은 잠언서 삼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예, 영어로 볼게요. She is energetic and strong and hard work. Energetic. 여기 보면 그녀는 이게 그녀는 누구냐면 음, 현숙한 여인, virtuous and capable wife. 예, 현숙한 여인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현숙한 여인. 어, 현숙한 여인 들어보셨나요? 성경에서 말하는 제일 훌륭한 여인. 그래서 지금의 여인들은 뭐, 어, 여신급 그런 외모의 기준이잖아요. 그러나 성경에는 그런 외모의 기준이 아니고 어떤 그 여인이 여기 보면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참, 음, 예전에는요, 길쌈, 옷감을 짜야 되잖아요. 옷을 입히기 위해서. 또 밥을 준비하고 종들을 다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코치하고 그런 것들을 하는 그 여인. 그래서 결코, 어, 여인에 대한 평가, 성경에서 말하는 그 여인은 외모가 아니옵니다. 그가, 어, 일을 하는 능력, 어떤 그걸 말하고 있죠. 또 남, 그렇게 해서 남편과 자녀들을, 남편을 참으로 세우고 자녀들을 참으로, 어, 온전히 양육하는 그런 여인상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서 이 여인은 이제 현숙한 여인으로만 있는 게 아니고 교회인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서는 여인이요, 그리스도의 신부이죠. 자, 그러면 그에게서 십칠 절 보니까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She is energetic and strong. 와, 에너지가 넘친 자예요. 에너지가 어디서 올까요? 이 여인이 밥을 먹는 데서 올까요? 운동하는 데서 올까요? 그게 있지 아니합니다.
음, 밥도 먹고 운동도 해야 됩니다. 에너지는 이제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내가 매일마다 그리스도 예수 그분과 깊은 교제 안에 있습니다. 그래야 내 영혼을 그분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고 성령으로 감동해서 내가 오늘 살아가야 될 힘을 주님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에너제틱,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